안녕하세요, 샤로입니다. 오늘은 전부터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얘들아. 제가 또 현질을 해왔습니다. 와, 와. 잠시만요. 이거. 짜란, 어때요? 저 이쁘죠? 그럼 전에 못했, 저번 영상에서 못했던 잼못타를 도전하겠습니다. 안돼! 여기서 못해. 아, 이제 또 민트색에서. 안돼! 이거 녹화하는데. 네. 하타, 이거야. 하타, 하타. 아이고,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얘가 또 녹화 안 할 때는 엄청 잘하는데. 아, 요거, 여기, 여기. 여기 녹화. 그것 때문에. 그래요. 아이고야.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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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와, 이제야 됐다. 아, 마음 편해. 안 돼! 얼마나 됐는데. 이렇게. 내가, 어? <laughs> 케이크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케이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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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아이고야, 나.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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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야, 아이고야, 끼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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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나는 민트색 같지가 고수인데 녹화할 때만 왜 요거 이, 이 점프를 못하는 거냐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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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점프, 그렇지. 점프, 점프. 그렇지, 그렇지. 연재 잘한, 아니, 샤로 잘한다. 샤로 잘한다. 샤로 잘한다. 점프, 점프. 예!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어, 나 손 떨리는데?
아, 아싸, 아싸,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이고, 아이, 이 케이크에서 막히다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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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음, 지금부터 오늘도 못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에휴, 그러면, 뭐하러 갈까요? 음, 그러면 점프맵 말고 딴 거 해볼까요? 제가 추천, 제가 들어가 볼게요. 여기 중에서 뭐 할까? 요? <laughs> 아이고야, 이거 말고. 음, 재밌는 거 없나? 응? 이거 할까? 이거 바이크. 이거 내가 또 아주 그냥 잘하지. 우리 한번 이거 해보자. 와! 어, 소리 뭐야? 소리. 소리 끄고. 소리 끄고 바로 달려보자. 맞아, 내 캐릭터는 아주 멋있지? 오랜만에 접속하니까 너무 좋은데? 이거는 내 펫들이야. 음, 오케이. 이거나 사야겠다. 음, 근데 나 다른 거 좀 사고 싶은데. 음, 요거나 살까? 먼저 환생한 다음에 살까? 아니야. 여기서 로벅스를 안 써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또 캐릭터 꾸미다 보니까 로벅스가 많이 들어간 거지. 아, 내가 여기까지 왔었나? 음, 맞다. 여기가 되었었지. 내 달리기 시력을 봐. 됐다. 어차, 어차, 어차. 내가 대결을 해보겠다. 야! 달려!
아, 일 등, 이 등, 삼 등이 아니라 사 등이네. 나 사 등, 사 등 벗어나고 싶다고. 사 등 벗어나고 싶어. 여기에서, 음. 뚜, 띠, 다, 뚜, 띠, 다, 뚜, 띠, 다, 띠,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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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요거 하고 싶다. 아, 맞다. 나 이거 좀 해봤거든? 여기에서, 에, 여기에서 내가 저쪽 이 층으로 점프해볼게. 하나, 둘, 셋. 점프 됐다! 야호! 좀 더 훈련을 열심히 해보자고. 맞다, 이거. 나 근데 이거 어차피 필요가 없는데. 와, 드론이다. 근데 이거 사고 싶은데. 살까? 사자. 와, 에픽! 에픽? 아, 괜찮아. 잠시만, 갱글을 뺄까? 음, 갱글 빼자, 그냥. 펫. 갱글 빼고, 프로. 이게 뭐가 좋냐면, 음, 이게 뭐지? 몰라. 어, 똑같네. 그래도. 드론, 가자. 오, 저 사람 파피도 있네. 좋겠다. 난 파피 없는데. 달려! 샤로야. 어, 내 치마가 찢어지고 있어. 어떡해. 내 치마 찢어지고 있어. 잉. 내 열심히 달리는데 얼굴에 볼래? 나 뭔가 웬즈데이 같지 않아? 웬즈데이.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냥.
나 왜 이렇게 가만히 있냐고? 음, 아, 그래. 내가 여기 번개 모양 있잖아. 번개 모양 이거를 내가 더 키우고 올게. 짠, 내가 이렇게 번개를 키우고 왔어. 이게 될까? 어, 뭐야. 아이, 여기에서? 아, 안 되네. 음, 음, 내가 되긴 할까? 음, 또 사 등이야. 일 등 하고 싶다. 음, 근데 얘들아, 이거 뭔가 재미없지 않나? 음, 아, 그럼 내가 여기서 한 바퀴를 들어볼게. 일단 여기는 펫을 뽑는 데고, 어, 뭐, 펫을 뽑는 데야. 펫을 뽑는 데고, 여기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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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까? 뭐, 뭐, 나 꼈어! 얘들아, 나 꼈어. 어떡해? 나 꼈어. 나 꼈어. 어떡하지? 응? 잠시만. 얘들아, 나 나왔어. 이게, 이렇게, 여기 안에서, 이렇게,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하고 하면 되거든. 아자자자 하면 돼. 아자자자. 아자자자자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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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영원히 계속 내 것처럼 빙빙 돌아가는 우리의 시간차야. 인생의 회전, 아, 뜨, 뜨, 어? 통이함. 우와, 이 친구가 날 데려주나 봐. 나 근데 떠나게 할 건데. 예. 어, 캣냅이다! 캣냅! 응? 캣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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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캣냅! 캣냅! 나랑 사진 찍자.
찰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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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찍었다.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왕. 껐다 키다, 껐다 키다. 오늘은 그러면 음, 딴 거 또 하러 갈까? 또 하러 가자. 짠! 아이고야. 짠! 내가 이렇게 춤추는 대로 왔어. 내가 이렇게 춤추는 대로 왔거든. 음, 일단, 음, 그래. 우리, 우리 그, 우리, 이런, 우리 연습할까? 이쪽으로 가면 연습할 데가 있어. 일단, 이게 아닌데. 아, 다리 찢기가 기본이지. 하. 소용돌이! 응? 나 어때? 으차, 으차. 하자. 위, 위. 나 너무 이쁘지? 내 캐릭터 구경해봐. 내가 요즘에 목소리 음성 변조가 아니라 내가 진짜 목소리를 쓰고 있는 거야. 뭐? 나 알고? 나, 음, 이렇게 게임도 하지만 종이접기도 해달라고? 알겠어. 그 다음에 내, 내 진짜 계정 샤로의 게임기, 샤로의 문어, 샤로와 문어씨가 지금은 시즌 이로 돌아오려고 해. 그래가지고 아마도 안 올리고 있는 거야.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구독 취소하지 말라고.
이, 내 다리, 내 다리 찢기를 봐주라. 하, 다리 찢기. 아, 이것도 봐봐. 발로 차, 발로 차. 나 십만 되게 해줘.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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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만. 십만 되게 응원할게. 내 캐릭, 내가 더욱더 성장하게 해줘. 내가 편집 실력도, 편집도 저번 영상에서 내가 했더니 어제 팔 회가 벌써 된 거 있지? 그게 천 회, 만 회, 구만 회 이 될 때까지 남겨둘 테니까 해, 해줘. 그 다음에 야, 야, 내 춤 실력을 보라구. 나는 빙빙 돈다. 나는 외계인에서 왔다. 위.
안 돼, 너무 길게 하면 안 돼.
안녕하세요.
네.
자, 그러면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어때요? 그럼 안녕. 그 다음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말라고. 어찌야? 어딨지? 어, 구독, 좋아요 잊지 말라고요. 우리 샤둥이 여러분. 그러면 안녕.